우리 시편 백삼십오 편 특별히 찬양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 함께 우리가 봉독하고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시편 백삼십오 편 전체 말씀이지만 너무 길어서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읽고 그리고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읽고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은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뜰에 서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께서는 위대하시며 우리 주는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안개를 땅 끝에서 일으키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만드시며 바람을 그 곳간에서 내시는도다. 우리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론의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레위 족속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예루살렘에 계시는 여호와는 시온에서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예루살렘에 계시는 여호와는 시온에서 찬송을 받을지어다. 이 말씀은 오늘날 교회에 임재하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교회 성도들로 하여금 찬송을 받으신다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 한 주간 많이 바쁘셨죠? 많이 바쁘셨을 겁니다. 삶이 참 얼마나 치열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한 주간의 바쁜 삶을 보내시고 지금 이 자리에 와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는 저와 여러분은 분명히 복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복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와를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다라고 시편 기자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나에게 복이다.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세 가지 복이 있습니다. 첫 번째 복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다라는 복입니다.
두 번째 복은 지금 바로 그 하나님 집에 우리가 와 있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 복은 지금 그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찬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세 가지 복은 사람이 우리에게 준 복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으로 세 가지 중 그 어느 것 하나 하찮은 것이 없습니다. 오늘 시편 백삼십오 편 이 시편 기자와 같이 내게 이 세 가지 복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요? 사실은 이유가 없어도 찬양을 해야 합니다. 우리 심령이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를 우리가 발견하지 못해도 마치 우리가 숨을 쉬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처럼 우리가 다시 하나님 앞에 거듭났을 때 우리 심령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다시 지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가 내게 없어도 마치 숨을 쉬듯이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가 된 것이죠. 그런데도 오늘 시편 기자는 우리가 하나님을 왜 찬양해야 하는가 그 이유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시편은 일 절과 이십일 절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찬양으로 시작하고 하나님의 찬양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요, 할렐루야라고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맨 마지막에도 할렐루야로 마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편 기자가 이와 같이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하는 그 이유는 우리가 오늘 본문을 다 읽지 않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사람이 만들어낸 우상과 다르게 우상처럼 죽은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유일한 하나님이시며 그냥 살아계실 뿐만 아니라 일을 하시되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일을 하나님은 행하고 계시다. 그 위대한 일을 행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하자라고 독려하고 있는 겁니다. 오 절, 육 절, 칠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께서는 위대하시며 우리 주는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천지와 바다와 그리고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을 뿐만 아니라 안개를 땅끝에서 일으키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만드시며 바람을 그 곳간에서 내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을 찬양해라.
그리고 십오 절과 십칠 절부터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우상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우상은 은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것이다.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그들의 입에는 아무런 호흡도 없는 것이 우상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성경을 주시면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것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를 통하여 갈멜산에서 큰 영적인 전투를 일으키십니다. 그 내용은 잘 아시죠? 이 갈멜산에서의 이 전투는 하나님이 실제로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자기 백성에게 똑똑히 보여 알게 하신 사건입니다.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단 혼자 사백오십 명이나 되는 바알 선지자들과 맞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야기를 하죠. 각각 우리가 제단을 쌓아서 우리 각자의 신의 이름을 불러 불러서 이 제단을 불사르는가 보자라고 우리 제안을 합니다. 바알 선지자들 좋다. 사백오십 명이 얼마나 어마어마했을까요? 제단을 쌓고 바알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하루 종일 부릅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부르되 마음에 전심을 다하여 부르짖습니다. 어느 정도냐? 자기 몸에 칼을 대면서 피를 흘려가면서 그렇게 바알의 이름을 부르짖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엘리야가 쌓은 제단에 물을 가득 부으라고 말합니다. 도저히 불이 탈 수 없을 정도로 물을 가득 부어 적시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당신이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십시오라고 기도하자, 기도하자마자 하늘로부터 어마어마한 불이 내려와 제단의 제물을 살았을 뿐 아니라 불살았을 뿐만 아니라 그 물까지 다 불사르게 됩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의 능력이 바알 신보다 더 크다라는 것이 아니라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우상은 그냥 nothing, 죽은 것이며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하나님 되시며 하나님만이 신이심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님들이 또 많은 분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삶 속에서 능력을 많이 잃어가고 있습니다. 능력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만 하나님을 믿는 그 모습이 마치 우상을 믿는 모습하고 비슷하지 않은가. 우상을 믿듯이 하나님을 믿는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을 우상처럼 단지 내 소원을 위하여 빌기 위한 도구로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가. 우상 숭배의 시작은 사람이 자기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신을 이용하려는 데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을 마치 우상 섬기듯이 내 번영, 내 건강, 내 재물, 내 성공, 이것을 위하여 하나님을 도구로 생각하는 것은 아닌가. 이것이 바로 우상을 믿듯이 하나님을 믿는 것과 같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이 마치 어떤 형식을 따라 예배를 드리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내가 예배하는 것으로 나는 하나님 앞에 내 할 일 다 했다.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하는 것으로 나의 믿음은 다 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 이사야서 이십구 장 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나 그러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셋째로 하나님을 우상처럼 믿는다. 이것은 자기들의 하나님을 만들어내는 경우를 말합니다. 자기들의 하나님, 자기가 좋아하는 하나님을 만들어내는 것, 자기가 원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을 이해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성품을 내 자신에게 맞추려고 하는 태도입니다. 내 의도와 맞지 않으면 그것은 하나님이 아닙니다라고 부정을 하기도 합니다. 오늘날 어떤 이들이요, 하나님에 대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자기가 창조한 사람들을 지옥의 심판에 내던지지 않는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사랑의 그 근원이신 하나님이 어떻게 자기가 창조한 인간을 그 불구덩이 심판으로 던질 수 있겠느냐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정말로 믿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만들어낸 우상을 믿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만 강조하여 공의와 심판을 무시하고 부정하는 것, 이것은 자기가 원하는 하나님을 만들어내는 거죠. 오직 내 번영을 위하여 빌기 위해 믿는 것, 그냥 형식적으로 믿는 것, 그리고 내 마음에 맞는 하나님을 믿는 것, 이런 모습들이 마치 우상을 믿듯이 하나님을 믿는 모습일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이 오늘 우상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들은 죽은 것이라. 아무런 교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성도가 하나님과의 교제가 없으면 마치 우상을 믿는 것과 같은 겁니다. 사람들은 우상 앞에서 정성껏 빌 뿐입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끝입니다. 하나님과 어떤 교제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어떠한 만남과 교제가 없다면 그것은 마치 우상을 믿듯이 하나님을 믿는 것과 같은 겁니다. 저는 우리 얼바인 중앙침례교회에 하나님이 섬기라고 보내주신 담임 목사로서 저는 늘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무엇보다도 우리 성도님들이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만나고 날마다 주님과 그 만남 속에서 기쁨을 누리고 날마다 그 주님과 만남 속에서 회복을 누리는 그러한 믿음과 신앙을 갖기를 위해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순종하는 것 관심도 없고 내가 필요할 때만 하나님을 찾는 것, 다 이것이 우상을 믿듯이 하나님을 믿는 것과 같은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년분들, 우리 청년의 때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믿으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우리를 만나 우리와 교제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요, 우리의 말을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과 실제로 교제하는 자들은 그들의 입술에 찬양이 넘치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무엇인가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을 미령자매 같이 해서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목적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나를 위하여 지으시되 나를 찬송하기 위하여 나를 지었다, 우리를 지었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러니까 오늘 시편 기자가 백삼십오 편에 할렐루야로 시작하고 이십일 절에 할렐루야로 끝나는 그 수많은 찬양들이 대단한 것이 아니라 날마다 우리에게 일어나야 할 지극히 당연한 삶의 모습입니다.
만약 우리에게 기쁨이 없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찬양하려고 하면 기쁨이 없습니다. 자기를 바라보면 뭐가 보이나요? 선한 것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기를 바라보면 무엇이 보이나요? 남보다 가지지 못한 것들이 자꾸 보입니다. 아, 내게는 이것도 없어, 저것도 없어. 불우한 환경만 보입니다. 그러니 낙심하고 기쁨이 없고 입술에 불평이 있게 되는 겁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을 바라본다면요, 그 하나님이 지금 나를 보호하고 계시고 나를 지키시고 계시고 나를 이끄시고 계시다, 이것을 바라보게 되면 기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성도님들, 내가 있는 그 자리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기쁨이 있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보면 하나님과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나를 향하여 말씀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여러분이 날마다 그 하나님을 만나 여러분의 삶이 날마다 그 찬양으로 가득 찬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을 교제하십시오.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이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자가 되었을까요? 어떻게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는 자가 되었을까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도 만나지 못하고 우상을 만들어내는데, 하나님을 찾으려고 해도 찾지 못하고 그들은 날마다 그러고 있는데, 우리는 어떻게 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말씀을 듣게 되고 그분의 뜻을 알게 되며 그분이 나를 보호하시고 붙드시고 계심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게 되었나요? 오늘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아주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주의 말씀을 대하고 찬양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만나시기 위하여, 교제하시기 위하여 찬양하라고 아주 특별히 소유로 택하신 주님의 백성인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과 교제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신 겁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눈으로 당신을 바라볼 수 있도록 그 믿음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내 삶을 향하여 하나님의 생각을 읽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는 겁니다. 이제는 우리는 내 삶의 자리에서 나를 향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겁니다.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저와 여러분만이 하나님을 찬양할 특권이 있음을, 축복이 있음을 날마다 누리십시오. 그 특권을 누리십시오. 말씀을 맺습니다. 맺고 찬양을 하고자 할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큰 기쁨의 일은 무슨 계획표 짜놓고 믿는 거 하는 일이 아닙니다. 뭐 주일에 한 번 정해진 시간에 하는 일이 아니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일은 매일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때마다 매일 우리 입술 속에서 넘쳐나야 할 것이 찬양입니다. 우리가 매 시간 주님을 만나게 된다면은 우리는 매 시간 우리 입술에 하나님을 향한 찬양으로 채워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세상의 공허한 노래처럼 우리가 그냥 찬양하는 것으로 끝날까요? 하나님은 반응을 하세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반응을 하세요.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는 새 힘을 주시는 줄로 믿으십시오. 새 힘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순례의 긴 여정 가운데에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며 순례자들이 노래를 하면서 그 광야를 지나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찬양으로 새 힘을 얻는 겁니다. 혹시 삶 속에서 아, 내가 힘을 잃어가는가 고민이 되실 때마다 여러분 사모하는 찬양을 여시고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시는 그런 영혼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새 힘을 주실 겁니다. 아멘. 두 번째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은 두려움을 이기게 하십니다. 두려움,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바울과 실라가 감옥 속에 갇혔을 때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모든 것이 다 막혔습니다. 언제 풀려날지도 모릅니다. 그들이 했던 것은 하나님을 찬양했던 겁니다.
모든 길이 막혀도요, 우리 삶에 깜깜해도, 마치 내일이 다 무너질 것 같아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절망과 낙심이 아니라 기쁨과 평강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실 겁니다. 여러분, 찬양하십시다. 그리고 찬양하는 자에게는 의심의 어둠이 걷히고 믿음의 빛을 보게 될 것입니다. 마음에 의심이 있으십니까? 아, 하나님 될까요? 하나님 될까요? 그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 될까요? 반주해 주시고 그때 하나님을 찬양해 보십시오. 마귀가 주는 그 의심은 사라지게 될 것이고 그 찬양으로 또다시 우리는 하나님을 붙드시게 될 겁니다. 믿음의 눈을 다시 뜨게 될 것입니다. 찬양하십시오. 이사야서 사십 장 삼십일 절 말씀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해도, 이 세상에서 삶을 살기 위하여 다른 박질해도, 믿음의 싸움을 위하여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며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우리 하나님은 우상처럼 죽으신 분이 아닙니다. 듣지 못하시는 분도 아니고 호흡하지 않으시는 분도 아니십니다. 살아계신 유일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자기 백성과 교제하시는 하나님, 자기 백성의 찬양을 듣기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 김재평 집사님 잠깐 나와주시고 같이 찬양을 불러주시되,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 우리 입술에 찬양을 채우십시다. 되어진 일을 보고 아, 이렇게 일이 되었으니 찬양하는 것, 그 믿음에서 넘어서서 그냥 하나님만 바라보고 찬양하는 믿음으로 성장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성령의 열매들이, 성령의 그 열매들이 아주 자연스럽게 우리 삶에 맺혀지게 될 것입니다. 가사 올려주시고 오늘 이 시간 우리 비록 연약하지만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